시간이 되었으므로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삼십일 화요일 아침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이다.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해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우리를 매일매일 보호하여 주셔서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오늘도 예배로 하루를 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 하나님과 동행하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열매 맺는 삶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우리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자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아니한다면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사오니 주여 우리와 늘 함께 하셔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정오의 태양같이 우리의 삶 중심에 빛나시사 우리가 말씀 안에 더욱더 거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심신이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들의 상한 마음과 육체를 만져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때에 다시 일어서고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그들의 삶을 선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또한 이 시간 간절히 바라고 하는 것은 우리 송석교회 고의 교회 공동체가 이 지역에서 빛과 소금의 직분을 감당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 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가정을 구원할 수 있도록 하시고, 그리고 가까운 지인을 구원할 수 있도록 하시고, 그리고 이 지역사회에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고린도 후서 십삼 장 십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신약성경 삼백일 쪽입니다. 마지막으로 말하노니 형제들아 기뻐하라. 온전하게 되며 위로를 받으며 마음을 같이하며 평안할지어다. 또 사랑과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모든 성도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십삼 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너희 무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 말씀 전할 때에 함께하여 주시사 이 말씀 바르게 전할 수 있도록 하시고, 또한 우리 성도님들도 말씀을 잘 받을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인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소통이 안 되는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면 아마도 두 가지 이유에서 그런 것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나는 신경 쓰게 하고 싶지 않아서인 것이고, 나머지 하나는 말, 말이 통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서입니다. 여기에는 상대를 인정하지 않는 마음도 마음이 있겠고, 음, 아니면 상대에게 말을 해도 소용이 없다는 생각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이런 마음을 가질 때 상대와 소통하지 않습니다. 저는 어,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달라고 말할 때 어, 상당히 어, 보람을 느낍니다. 왜냐하면 최소한 위에서 말한 두 가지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이라고 어, 보기 때문입니다. 신경 쓰게 하고 싶지 않다는 마음은 동시에 내 일에도 당신이 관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기에 주의 종의 입장에서는 참으로 난감한 것입니다. 그런데 기도해 달라고 하니 감사한 것이고요. 또 나를 인정한 것이니 그건 역시 고마운 것입니다. 우리가 바쁘다 바쁘다 하지만 사실 뭐가 그렇게 바쁘겠습니까?
하루에 공기처럼 날리는 시간만 모아도 수시간은 좋게 될 것입니다. 잠을 자는 시간을 줄이라는 말이 아니라 따져보면 충분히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사실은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저는 마음속으로 조마조마한 사람들이 우리 교회 안에 있습니다. 몇 있습니다. 저분이 시험에 들면 어쩌나, 음, 저분이 냉담해지면 어쩌나. 결국 저분도 고난 속에서 주님을 간절하게 찾는 날이 있겠지. 아프지 않고 배고프지 않고 궁지에 몰리지 않은 상태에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참 좋겠지만 그게 쉬운 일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기에 꼭 고난을 겪어봐야 주님을 찾는 것입니다. 좀 고약한 심보이지만 이게 인간의 마음이고 현실이니 그렇다고 해서 우리 자신을 버릴 수는 없겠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소통에 대해 생각을 하면서 소통과 관련된 신학적인 논제를 찾아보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삼위일체에 관한 신학적 논제입니다. 잊을만 하면 다루어야 할 논제이기에 또 때가 된 것 같아서 아침 예배 시간에 이 말씀을 소통의 관점에서 여러분들에게 전하고자 합니다. 부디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깊으신 뜻을 발견하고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시기를 소망합니다. 삼위일체라는 단어부터 생각해 보겠습니다. 삼위일체. 삼위일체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 하나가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일체. 각자 그 위치를 가지고 있지만 세 분이 의도하여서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유의해야 할 것은 하나가 된 것과 한 몸이 된 것은 분명 다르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십니까? 삼위일체는 하나가 된 것이지 한 몸이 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과 제가 하나가 될 수는 있어도 우리가 한 몸이 될 수는 없지 않습니까? 한 몸이 됐다는 것은 각자의 개성과 인격이 융합되어서 그 맛이 흐려지거나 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물리적인 것뿐만 아니라 화학적으로도 혼합이 됐다는, 혼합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가 됐다는 것은 각자의 인격과 개성을 그대로 유지하는 가운데 하나가 된 것이기에 질적으로 다르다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은 한 몸이 된 것이 아니라 각자의 위치와 인격과 사역을 그대로 유지하는 가운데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하나가 된 것이 나중에 하나가 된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작정하여서 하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이론 중에 삼신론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삼신론. 이게 뭐냐면 세 개의 신이 하나가 됐다는 그런 견해입니다. 이단이죠. 이것은 세 개의 신이 따로 떨어져 있다가 나중에 하나로 뭉친 것입니다. 나중에. 근데 우리가 따르는 삼위일체는 뭐다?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경적인 삼위일체는 처음부터 의도하셔서 하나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다신이 아니라 유일신인 것입니다. 세 개의 신이 나중에 하나가 된 게 삼위일체라면 기독교는 유일신 종교가 아니라 다신을 믿는 다신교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삼신론은 개혁주의 신학에 입각한 올바른 인식이 아닌 것입니다. 삼위일체에 대한 올바른 인식은 세 개의 인격이 있는데 처음부터 의도하여 하나가 된 것이다. 다시 말해서 태초부터 영원까지 하나됨을 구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따르는 믿는 삼위일체인 것입니다. 초대 교부들은 이것을 그림으로 비유하면서 이렇게 표현한 바 있습니다. 삼위일체를 희랍어로 페리코레시스, 페리코레시스라고 하는데 이 말의 뜻은 뭐냐면 서로가 내주하였다는 것입니다. 내주. 내주란 무엇입니까? 안에 산다. 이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나라 성경 신학자들은 이것을 그림으로서 표현하였는데 이게 바로 강강수월래입니다. 강강수월래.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께서 손에 손을 잡고 뱅글뱅글 원을 그리시며 도시는데 페리코레시스에서 이 페리가 접두사로 빙빙 돈다는 뜻이고 코레시스가 춤을 춘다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날 새 무용수가 빙빙 돌며 춤을 추는 것을 교부들이 보았는데 삼위일체를 어떻게 설명할까 고민하던 중에 그 모양을 보면서 아, 저거구나, 바로 착안한 것이 바로 페리코레시스, 페리코레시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한국식으로 표현하면 강강수월래 정도의 그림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삼위일체를 영어로 트리니티라고도 하는데 이것은 라틴어 트리니타스에서 유래한 말이에요. 이 말도 세 분이 어떻게 되셨다? 하나가 되셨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삼위일체에 대한 바른 인식은 정말 중요한데요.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하냐면 보십시오. 어, 이슬람교와 기독교를 구분하는 결정적인 시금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슬람교나 유대교는요, 우리 기독교처럼 유일신을 믿습니다. 똑같이. 하지만 그들이 생각하는 유일신이요, 우리가 생각하는 유일신과 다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삼위일체를 믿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성부 하나님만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떻습니까? 성부와 성자와 성령 하나님이 하나가 되심을, 그렇죠? 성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습니다. 그 근거는 성경 곳곳에 나와 있으니 제가 지금 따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삼위일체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유일신과 이슬람교와 유대교가 믿는 유일신에 대한 인식이 아예 다르게 우리는 삼위일체에 대한 분명한 인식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신학적인 견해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진리에 대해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예수와 성령을 배제한 믿음이 과연 온전한 믿음이겠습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그건 진리를 파는 것이요, 마귀가 쳐놓은 올가미에 걸려서 헤어나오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슬람교나 유대교처럼 성부 하나님 한 분만 믿는다면 그럼 예수님의 사역은, 또 성령님의 사역은 무엇입니까? 그렇죠? 성경은 분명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과 성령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없는 기독교는 기독교가 아니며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없는 교회는 교회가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삼위일체란 무엇인가? 그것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가 되기 위해 작정을 하시고 각자의 파트에서 각자의 권능을 가지시며 서로 내주하기를 허용하신 것이다. 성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으로 계시고 성자 하나님은 창조의 중보자가 되시며 성령 하나님은 창조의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것이다. 이 세 하나님은 세 위격을 갖고 계셔서 각자의 사역과 각자의 개성을 갖고 있대 서로 긴밀히 내주하여서 서로의 간구함을 이루신다. 사랑하는 우리 송석교회 성도 여러분, 그리고 경천도의 목사님들, 우린 여기에서 교회가 어떻게 소통하고 어떻게 교제해야 하는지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서로의 존재와 인격을 존중하면서 서로 내주하는 것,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이 소통하는 방식이 아닐까요?
손에 손을 잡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위해 돌고 도는 삶이 바로 우리의 삶이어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삼위일체에 대한 잘못된 인식 하나를 더 소개하겠습니다. 소위 양태론이라고 하여서 양태론, 앞에서는 삼신론 말씀드렸고요. 양태론이라고 하여서 하나가 여러 가지 인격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많이 듣는 예인데 저 역시 들어보겠습니다. 이와 휘석이는 저를 아버지라고 부르겠죠. 아빠. 저희 안 식구는 저를 남편이라고 부르겠죠. 여러분들은 저를 뭐라고 부릅니까? 목사라고 부르죠. 이렇게 동일체가, 저라는 동일체가 여러 상황과 위치에 따라서 다르게 불려지듯 하나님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게 양태론입니다. 어떤 때는 성령님으로 불려지고, 어떤 때는 예수님으로 불려지고, 어떤 때는 성부 하나님으로 불려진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동일체가 마치 역할극을 하듯 돌려가면서 그 역할을 담당한다는 것이 바로 양태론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생각은 이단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겟세마네 동산, 동산에서 예수님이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지 않습니까? 그럴 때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말씀하셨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예수님은 자기가 자기한테 기도를 한 것일까요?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일은 만무합니다. 따라서 양태론을 주장하면 이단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한 분이 일인 다역을 한다는 것은 성경을 곡해하고 진리를 파는 행위인 것입니다. 저는 성도의 교제도 이와 같은 맥락에서 착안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회 안에서 한 사람이 모든 것을 다 할 수 없습니다. 각자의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각각의 정체성과 주체성을 갖는 것입니다. 교회라는 공동체로 모였다고 해서 여러분이 가진 스타일과 은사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용광로처럼 녹아서 하나로 뭉쳐지는 게 아니라 샐러드볼인가요? 그것처럼 각각의 개성을 유지하고 발휘하는 가운데 공동의 선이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봐야 한다는 것입니다. 기독교는 이슬람 종교나 유대교처럼 성부 하나님만을 경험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모두 경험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경험하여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합니다. 초대교회 당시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 곧바로 오실 줄 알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가진 것을 사람들과 나누었고 곧 천국이 올 것이라고 생각하였기에 매일 밤마다 기도하고 또 기도하였습니다.
사도 바울도 당대 예수님께서 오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리하여 그러한 마음으로 복음을 담대하게 전하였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오시지 않았고 사람들은 이것을 어떻게 설명해야 할까 곤혹스러움에 빠졌습니다. 분명히 당신께서 당대 오신다고 하셨는데 안 오시니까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할지 곤혹스러웠던 것입니다. 그런데 성령님을 체험하면서 비로소 그들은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미 자신들에게 오셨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미 오셔서 자신들 곁에 함께 계시고 자신들을 눈동, 눈동자처럼 지켜보고 계심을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를 믿으십니까? 이게 바로 기독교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교회는 죽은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독교는 죽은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앉아서 죽을 날만 기다리는 종교가 아니라는 거예요. 살아서 역사하는 곳이며 깊이 침투하여서 역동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사랑해야 할 곳이며 내가 나눠야 할 곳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가 섬기는 교회요. 이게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인 줄 믿으시기를 소원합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살아 움직이지 않는 교회는 참으로 슬프고 안타까운 교회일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님과 교통하며 활력을 얻어야 합니다. 내 삶에 성령님을 담아서 하나님과 내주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령 안에서 같이 숨을 쉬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 나라라는 희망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거듭난 자가 되었으니 이 은혜를 끝까지 붙잡고 가는 사람이 되어야겠습니다. 우리가 긴밀히 소통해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 그 이유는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반듯하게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도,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이유도 천국이라는 하나의 꿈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주님 사랑 안에 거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세 분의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올바른 신앙관 안에서 진리를 사되 진리를 팔지 아니한, 팔지 아니하는 송석 지체들 되시기를, 그리고 악한 자와 가까이 하지 마시기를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주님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를 죄에서 구속하여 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망극하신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시고 인도하시는 모든 은혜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반듯하게 살아가며 오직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여기 모인 성도와 그들의 가정과 이 제단과 이 나라 위에 하나님의 사랑하심이 세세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예배를 마쳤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 무슨 일 있으면 연락 주시고요. 음, 오늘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소원합니다. 오늘이 십일월 마지막 날입니다. 딱히 큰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기분상 아, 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예쁘게 살아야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건강 유의하시고요. 음, 십이월 일일 새로운 달 첫 번째 날 아침 예배 때 만나 뵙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샬롬.